반가워요, 유치부 친구들. 추운 날씨 속에서 잘 지내고 있었나요? 대림절 네 번째 주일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중 한 분께서 대표기도 해주세요.
우리 예수님의 생일을 기쁨으로 맞이해요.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하트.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작은 하트.
축하해요 예수님.
좋아요.
대림절 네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0절 말씀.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마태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 대림절 네 번째 주일 가정예배를 우리 가족들과 함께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잘 준비하는 유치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대림절 네 번째 주일 미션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열심히 만든 성탄 비누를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엄마, 아빠나 친척들이나 내가 좋아하는 친구에게 내가 열심히 만든 성탄 비누를 나눠주는 겁니다. 비누도 나눠주고 대림절 가정예배도 다 드린 친구들은 성탄 촛불 달력에 네 번째 주일에 촛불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탄절에 만나요. 안녕!